박진주의 MSG 이렇게. 우리 막내 때 웃찾사 시절의 막내 때 에피소드를 좀 풀어볼까 합니다.
네. 와.
박진주입니다. 그러면 14기 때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없어?
14기 때요?
어.
이재훈이랑 6개월 동안 싸운 썰 있거든요. 6개월 동안 얘기 안 한 썰.
왜?
재훈이 오빠가 그러니까 사람은 진짜 착하고 정이 많아요. 근데 이거를 귀여워해줘요. 동생 제가 그리고 그러니까 맞아요.
얘가 14기 막내잖아.
그때도 좀 포동포동했잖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하면서 돼지야, 해지 돼지야. 근데 이게 이뻐하는 거는 오케이 감사한데 이게 사람이 방식을 사람이 여기 열불나게 괴롭히는 거 있잖아. 열불나게 이뻐해주는.
예, 짓궂은 면이 있지.
네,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알죠. 너무 열받 이거랑 너무 안 통하니까 제가 오빠 미안하다 허벅지를 발로 찬 적이 있어요. <laughs> 진짜 나한테 진짜 제발 그러지 마 이러고 6개월 동안 얘기를 안 했었어요, 오빠.
아, 진짜 싸워서?
네.
<gasps> 와.
왜냐면 제가 그런 사람 처음이니까 오빠도 아마 나는 혜지를 이뻐했던 건데 내가 뭐 잘못됐나?
어.
라는 생각은 안 했겠지만 혜지를 이뻐했는데 제가 너무 선을 그으니까 오빠도 저를 안 건드렸었어요. 6개월 동안. 그러다 뭐 저절로 이렇게 풀려가지고 지금은 동기 오빠들 중에 제일 잊을 수 없는 오빠들 중에 한 명이죠.
그런 썰 없어? 뭔가 이제 코너하다가 생긴.
뭐요? 아, 코너 하다가 저 예전에 남자끼리 하다가 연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연기가 대본이 오빠 나 어때? 이렇게 하면은 뭐야 너 이빨에 고춧가루 꼈어 이런 씬이거든요. 근데 그건 자연스럽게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약간 좀 뭔가 압박감이 있어요.
<laughs> 잘해야 되겠다는.
뭔가 이제 잘해야겠다라는 그게 떨리잖아요. 오빠 나 이거 이 옷 어때? 오빠 나 이거 이 옷 어때? <laughs> 이렇게 연기를 네, 여기서 벌려서 와요.
거의 여기서부터 벌려서 오네.
그래도 이거 다 터진 거야. 야, 연기를 왜 그렇게 해? 죄송합니다. 약간 이런 것도 있었고. 아, 그리고 또 그 NG 12번 낸 썰.
아, 알지, 알지. 이거 유명하잖아.
이거 유명하죠.
LTE 뉴스라는 코너에서 잠깐 나오는 씬이에요. 혜지랑 그때 14기 몇 명이서
구혜리라는 언니랑 둘이 했었어요.
아, 둘이었나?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이게 아름다운 이 땅에 맞지?
네. 맞아요. 이제 일본에서 우리의 그 역사를 약간 왜곡시키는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풍자하려고 만든 노래인데
거기에 이제 다 개사를 한 거야.
멍청하잖아요. 이토 히로부미 뭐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막 무슨 어려운 단어가 굉장히 많았어요. 일본 언어가.
어, 맞아.
대본을 그 전날에 받았어요.
아,
저녁에 이거 내일 너랑 구혜리랑 해라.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래서 봤는데 여기 며칠 있어.
너무 많이.
이토 히로부미가 더 잡으시고 아씨 다시 이렇게 해서 연습을 했어요. 첫머리가 확 싫어 이제 시작됐어. 그때 약간 좀 분주하고 설레잖아요. 떨리고. 그래서 하는데 언니 연습 한 번만 다 들어가자. 아름다운 이 땅의 금수강산에 이토 히로 이거 우리 바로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데 둘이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언니 행운의 여신에게 맡기자. 우리 연습 많이 했어. 올라가자. 그러면 사람들 막 박수 치면 난 지금 생각하면 소름 끼치나. 너무 떨려요. 진짜로.
진짜.
지금도 해도 떨릴 것 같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강성범 선배님이 이제 깔아줘. 귀엽게 나와요. 유치원생으로 이렇게 나와. <clears throat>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이토 히로부미. 오케이 좋아. 너무 그냥 더 잡으시고.
음, 음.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사람들이 신인이라고 하니까 또 성범 선배님이 옆에서 에이, 신인이에요 신인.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응원합니다. 또 다시
근데 이게 NG가 한번 나잖아요? 한번 죄송합니다. 고개 숙이고 일어나는 순간 머리 하얘져.
난리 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NG가 4번이 났습니다. 안에서 FD님이 들어오라고 대본 보라고. 그래서 들어갔어요. 그때 근데 저희랑 성범 선배님이 연차가 많이 나잖아요. 저희를 위해서 분위기를 띄우려고 거기서 수다맨을 역을 외쳐주셨어요. <laughs> 분위기를 띄우시려고.
단속 동안 백운 부평 부개 송내 중동 부천 소사역 고건수 오류동 개봉 919로.
지금 손으로 갈게요. 이렇게 하면서 해주셨어요.
아, 성범 선배가 맞아.
이제 해야겠다. 들어갔어요. 아, 알겠습니다. 사람들 응원해줘요. 거기까지는 괜찮았어. 왜냐면 또 슈퍼스타가 한번 해주셨으니까.
내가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우리도 이제 뒤에서 대기하고 모니터 하잖아.
어떡해요. 부끄러워요.
내가 화장실 갔다 왔는데도 그 부분을 다시 찍고 있었어.
또 한 5번 정도가 NG가 났어요.
계속 NG가 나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거기에 있는 소품팀 영식이 오빠가 얘는 안 되겠다 싶어서 한 적어놨나 봐요. 큰 A4 용지에다가. 오빠가 관객석에 앉아 있었어요. 들고 있었어요. 근데 한 명만 하라 그랬나?
한 명만 이랬어.
그래서 언니 내가 할게. 언니는 옆에서 이렇게 해요. 언니도 떨려서 이래요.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가 더 잡으시고 나나나 이렇게 해서 하는데 그거 좀 길었거든요. 1절 아니야 나갔어요.
편집됐지? 아, 나갔어?
<laughs> 저도 보고 싶은데 못 찾았는데 1절 정도까지 혼자 부르는데 거기가 그래도 저희가 몇 천 명 정도 되잖아요. 사람들이 다 뿔나가지고 진짜 그 허공에 사람은 많은데 그 허공에서 제가 이토 히로부미가 터져보시고 근데 눈물 나.
아, 그게. <laughs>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러고 갔어.
아, 나 그럴 수 있다고 봐.
너무 근데 지금도 생각해보면 너무 무섭고 소름이 돋고 진짜. 아 근데 그런 썰이 있었죠. 역대급 NG 썰.
음. 체인지도 역대급 NG썰 많잖아. 이 체인지는 진짜 1,000명 되는 관객이 진짜 빵 터진 썰이 하나 있어.
아
14기 해지 이제 기수 중에 제가 이제 롤러스케이트를 잘 타는 사람을 두 명만 섭외를 좀 해야 돼. 이거는 내가 해지를 좋아한다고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잘 타야 되는 상황이었어. 그래가지고 했는데 어떤 애가 정말 자신 있게 자기 옛날에 타고 다녔대요, 그거를. 그래서 아, 그러면 너랑 너 또 있으면 데리고 와라. 이러고 두 명을 무대 여기서 여기로 그냥 쌩 지나가면 끝이에요.
대사도 없었어. 마이크도 안 쳤죠.
대사도 없어요. 대사도 없어요. 둘이서 여자친구랑 남자랑 둘이 있는데 그 여자친구가 엄청 잘 탄다고 그래서 진짜 잘 타더라고. 근데 막 타고 다녀 막.
진짜 밥 먹고 나서 계속 타고 다녀요. 대기실에서. 막 연습해야 된다고.
되게 연습하면서 계속 타고 다녀. 그래가지고 리허설도 잘했어. 진짜 좋았다. 타이밍 너무 좋았다고. 막 그래서 이제 본 방송에 들어갔어요. 본 방송에 들어갔는데 이게 뭐였냐면 이제 내가 아, 됐다, 내가 갈 거다 이렇게 했는데 스케이트가 쓱 지나가면서 진짜 위험해 하면서 이제 날 이렇게 딱 구해주는 이런 장면이었거든.
멋있는 씬.
멋있는 씬이었어.
뭐 나와야 되는 씬.
그래서 됐다, 내가 갈 기다 하고 딱 뒤돌아서 진짜 위험해 하면서 이제 지나갔어. 그리고 날 이렇게 딱 넘어가서 나는 이미 이렇게 고개가 쪄져 있는데 홍대 선배 얼굴이 날 딱 보는데 입꼬리가 대사를 못 치는 거야.
응.
너무 웃겨서. 그리고 빵 터진 거야, 그 관객이.
그래서 선배님 또 언제 혼자.
그래서 너 뭐지?
내가 이렇게 웃긴가?
그래서 그리고 홍대 선배가 막 대사를 쳐야 되는데 그 알죠?
뭔지 알 것 같아.
웃음 참는 거. 그래서 나 진짜 무슨 영문인지도 모르고 나만 거의 몰라. 코너가 끝나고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선배님 무슨 일이에요? 이랬는데 <laughs> 그 선배님이 설명 못 하겠다고 봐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내려와서 딱 받아서 보는데 그 친구가 완전 크게 넘어지는 거야.
위험해.
그거는 사실 그게 데뷔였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했고, 그리고 또 그는 운동을 잘하는 언니였어. 운동을 좋아. 그래서 얼마나 신났으면은 선배님들 계시는데 저녁에도 저녁 먹고 대기실에도 막 연습하고.
운동을 좋아하는 애였어. 근데 이게 너무 웃긴 게 뭐냐면 그 이제 감독님도 내려와서 최근에 이렇게 많이 <laughs> 터진 적이 있었니? 라고 <laughs> 할 정도로 진짜 너무 웃긴 거야. 나중에 방송 나온 걸 기다려서 우리가 딱 봤는데 <laughs> 다리만 이렇게 나온 거야. <laughs> 방송 나간 거야. 다리만 이렇게 나갔어.
아, 진짜 개웃기다. 근데 진짜 그때 다 뒤집어졌을 거예요, 아마.
진짜 대기실도 난리 났다고 하더라고.
예. 예.
근데 그 중에 나만 몰랐어, 그걸.
근데 그니까 이거 너무 재밌다.
난 내려와서 알았어.
진짜.
그리고 그것도 있어. 나 기절 사건 있어.
맞다.
<laughs>
이거 저는 이거 솔직히 한 5번까지 봐도 터져요. 배 터지게 웃는 거 있죠. 5번까지 있어요. 그 영상 보고 오시죠.
내 갈란다.
야, 박진주.
여기서 이상한 점 찾으셨나요, 여러분들? 다시 볼래요? 자, 다시 봐요.
내 갈란다.
야, 박진주.
찾으셨어요?
아니 이것도 약간 일화가 있는 게 홍대 선배가 나를 이렇게 내가 딱 가려고 하면 탁 낚아채서 이렇게 탁 안으면서 멋있는 멘트 하면서 여자가 약간 설레게 이렇게 스르륵 손을 올려야 된다고.
와, 이거 너무 웃기다. 뭐 사랑한다.
근데 이제 작가님이 그 전주에 진짜 손이 너무 빨리 올라간 것 같은데 오늘 한 번만 천천히 올려보라고 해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올라갔는데 홍대 선배가 그날 야, 탕 안 하는데 진짜 뻥이 아니라 홍대 선배가 키가 186인가 그래.
박진주. 키 크셔. 미남이야, 미남.
딱 진짜로 제가 선배님 가슴팍 정도까지 키가 되거든요. 탁 했는데 너무 세게 안아가지고 진짜 가슴팍에 <laughs> 탁 맞고 기억이 안 나요.
기절했음.
기절. <laughs> 진짜 2초인가? 진짜 기절을 탁 했다가 눈 딱 의식 돌아오고 아 맞다 손 올려야 된다 하고 이제 서서 이렇게 손을 올렸어요.
와, 프로다 진짜. 기절했는데. 응.
응. 이제 마무리하고 내려왔어. 근데 내려오자마자 작가님 진짜 오늘 타이밍 너무 좋았다고. <laughs> 진짜 오늘 타이밍 너무 좋았대. 근데 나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작가님 사실 제가 기절했다고. 어? 이렇게 된 거야.
그 영상 보면 진짜 개웃겨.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딱 봤는데 뻥 안 치고 퍽 소리가 나요. 그래서 안겼을 때 원래 이렇게 딱 안아봐. 그럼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응.
근데 그날은
야, 박진주!
<laughs> 진짜 한 1, 2초 기절한 썰이 또 있어요.
뭐 이렇게 썰어 하면 저도 많죠 뭐.
어.
치마씬이거든요. 중년의 로망 할 때 치마에 잘 안 입잖아요.
어.
다리를 제가 벌리고 앉아요. <laughs> 그래서 다 내려왔는데 야, 작가님이 야, 왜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앉아 해지야 여자. 아, 죄송합니다 했어요. 근데 이제 또 나시를 입혀놓은 거예요. 딱 달라붙는데 배가 많잖아요. 근데 화면에서 이쁜 척 최대한 이쁜 척 해요. 왜냐 언니들이 다 이뻤거든요. 거기 나오는 학생 역할이라 여학생 역할이라. 그래서 이쁜 척하고 나왔는데 이재훈이 또 와가지고 야야 야야 이렇게 딱 놀리는 거예요. 여기 보면서 뱃살이 이렇게 겹쳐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쁜 척 하고 있는데.
여자에 관심이 없대요.
그래서 국장님이 저를 불렀었어요. 그 회의했을 때. 혜지야 와봐라. 말투 이러시잖아. 네, 네. 혹시 밤에 야식 많이 먹니? 밤에 야식 많이 먹니? <laughs> 그 영상 있거든요. 잘 먹는 스타일이라서 먹으면 바로
너 많이 먹어. 너 많이 먹어.
네, 많이 먹어요. 네, 많이 먹어요.
아, 일화가 많아요, 진짜로.
아, 너무 재밌다.
아무튼 우리 오늘 재밌게, 진짜 재밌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알찼네 또.
네, 너무 재밌어요.
아, 근데 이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계속 뭐 이렇게 중구난방 됐는데 모으면 진짜 끝도 없이 모으잖아.
맞아요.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나오셔서 그거를 조금 더 이제 또 MSG를 또 첨가해서 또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박진주의 MSG 같이 해야 돼. 박진주의 MSG 박진주입니다로 들어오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박진주의 MSG!
제가 해놓은 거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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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냐고? 못 봤냐고? 난 봤다고, 봤다고, 봤다고.